어?
그쵸?
아, 풍부하구나. 이게 훨씬 깊이가 있는데? 그냥 완전 다른데?
네.
딱 뭔가 르메르 향, 르메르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야, 그냥. <laughs> 일로와, 일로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향수를 추천해드리는, 어쩌다 보니 향수 디렉터가 되어 있는 <laughs> 여러분들이 입문용 향수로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보시라고 스타일별로 또 준비를 해주셔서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스타일은 블레이저라던가 청바지, 부츠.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저가 향수 몇 개랑 고가 향수 이렇게 나누어서 보여드릴 건데 버버리랑 이 ckone 이렇게 두 가지 향수예요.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은 첫 향이 시트러스라서 너무 무겁지 않다는 점. 약간 스파이시한, 네, 후추 같은 그런 알싸한, 네, 그런 향이 살짝 가미돼 있어서 깔끔한 느낌을 줘요.
맵다? 좀 뭔가 싸한 느낌. 근데 시트러스가 뭐예요? <laughs>
쉽게 말해서 감귤 계열의 향수라고 할 수 있는데 오렌지나 자몽, 레몬 이런 것들을 다 시트러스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향들이 다 가벼운 향이라서 여름에 쓰기 좋고 대신에 빨리 날아간다는 단점이 있어요. 고가를 하나 더 추천드리자면 에르메스의 오드메르베이 시리즈 중에서 블루라는 제품이에요.
네. 우와. 와, 이쁘다. 병이 확실히 다르네.
네, 이 고가 브랜드는 진짜 이런 하나하나가 다 다른 게 잔디밭에 누워서 밤하늘을 바라보는 컨셉이거든요.
네.
이렇게 보면은 이게 밤하늘이에요.
그러네. 그냥 어떤 향일지가 근데 예상이 가요, 그냥.
페퍼 같은 향도 같이 느껴져서 페퍼민트, minty한 허브 향이 같이 나서 깔끔한 느낌을 주기 좋습니다. 보통 향수 고르실 때 이렇게 킁킁 맡고 으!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laughs> 바로 맡으시면은 그 본연의 향이 안 느껴지기도 해요. 만약에 시향지가 없다고 하면은 굳이 여기를 맡지 말고 뚜껑을 이렇게 뽑으셔가지고 이 뚜껑에 있는 향을 맡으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야, 그러네. 이거 꿀팁인데? <laughs>
이렇게 뿌리면은 딱 여기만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중에 뿌리고 이렇게 해주세요. 향을 뿌린 곳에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맡으면은 편해요.
좀 더 그리고 뭔가 있어 보이네요. <laughs> 원래 다 이런 거는 겉멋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코디에 어울린다 하는 느낌이 드시나요?
좀 상쾌하면서 우디한 향이 나는데? 맞아요?
맞아요.
뭔가 좀 나무 냄새가 나요.
네.
블레이저라던가 이런 느낌들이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이 많이 나니까 그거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좀 강인한 느낌이 있어요.
나무요?
그래서 인상이 좀 강하신 분들도 이게 잘 어울릴 것 같고 코디를 깔끔하면서도 남성적인 그런 코디를 많이 하시면 이 향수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보다 조금 더 상쾌하고 가벼우면서도 거부감이 덜 드는 이게 좀 더 상큼한 향이 많이 날 거예요.
확 다르다. 아, 이거는 우디한 향이 거의 없네요? 이거는 네.
근데 이게 자몽 같은 향이 날아가고 나면은 우디 향이 남아요.
아, 그래요? 과일 향이 좀 많이 나네요?
그래서 이건 확실히 여름에 잘 어울리는 향수예요.
아, 이거는 근데 확실히 여름 시즌 느낌이 많이 나고, 이거는 나무 냄새 때문에 그런가? 뭐 가을? 이런 좀 느낌이 많이 났어요.
사실 겨울에 뿌리면 좀 날카로운 느낌이 있어서 추워 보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고가 브랜드를 시향시켜 드릴 건데 이걸 맡으시면 아, 왜 비싼 향수를 사는지 알겠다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어?
그쵸?
아, 풍부하구나. 너 일로 와봐. 진짜 풍부해.
날라오는 것도 향이 나.
근데 진짜 풍부하다. 뭔가 얘는 과일 향이 났거든요? 그냥 그거만 났어. 이건 우디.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오네요, 뭔가?
네.
뭔가 이렇게 좀 풍부하네, 향이.
맞아요. 맞아요.
아, 확실히 다르다.
똑같은 patchouli라는 원료를 쓴다고 해도 그 patchouli를 어떻게 표현하느냐도 다르고 확실히 고급 브랜드는 원료 자체에서도 느껴지는 느낌이 고급스러운 이런 향수는 굳이 레이어링 하지 않고 단일로만 뿌려도 좋아요.
진짜 좋다. 진짜 풍부하네. 좀 연령대 느낌으로 설명을 하면은 이거는 좀 어린 느낌이 났었고, 이거는 20대 중후반? 뭐 이런 느낌, 뭐 30대 이런 느낌이라면은 딱 그 사이 느낌 같아요. 이거는 딱 캐주얼하면서 풍부하고 싼 느낌이 아니네요.
네, 이거는 진짜.
거의 진짜 향알못인데도 느껴지는 게 그냥 확 다르네.
그리고 이거는 좀 중성적인 향이라서 여성분들도 많이 쓰세요. 그래서 그냥 흰 티에 청바지 입고 이거 뿌리면 잘 어울려요.
와우. 이지하면서 편안한 느낌? 루즈한 팬츠에 잘 어울릴 법한 향수.
그런 향수를 제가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네.
꾸밈 없이 입었는데 향수가 갑자기 화려하다 이러면 안 어울리잖아요.
아,
편하게 진짜 이지한 코디를 하셨을 때 뿌리면 좋을 것 같은 향수로 프라고나르 세드르를 뽑아봤어요.
네.
cedarwood라는 원료가 있거든요. 그게 연필나무인데 연필에서 나는 것 같은 향이 많이 나는 원료예요.
네.
근데 이게 이름에 걸맞지 않게 그런 연필나무 같은 나무의 향이 나는 게 아니라 부드럽고 비누향 같은 향이 많이 느껴져요. 깔끔하고 투명하고 그래서 미니멀 룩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뽑아봤습니다.
어?
아까 맡으셨던 향수에 비해 확실히 투명한 느낌이 있지 않아요?
세게 꽂히고 이런 게 아니라 자세하게 이렇게 뭔가 맡으려고 해야 나는 그런 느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미니멀 룩이라던가 이런 룩들이 깔끔한데 그런 뭐 실루엣이라던가 그런 쪽으로 포인트를 주는 거니까 좀 그런 룩이 확실히 잘 어울릴 것 같긴 해요. 근데 뭔가 이런 건 없어. 팍 직선적으로 꽂히는 그런 느낌은 없네요.
그래서 이거는 색깔도 막 크게 없는 편이라 무채색 코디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미니멀 룩도 좀 그렇게 애매모호하거든요. 미니멀이야 캐주얼이야 뭐 이런 것도 있고 딱 그 느낌 같아요, 이거는. 그런 것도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너무 향이 세게 나는 거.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체크해보셔도
네, 그런 분들은 이런 향수 쓰시는 게 진짜 취향에 잘 맞으실 것 같아요.
10대, 20대 초반 그런 분들이 즐겨 입는 스트리트한 룩에 어울리는 향수입니다.
아마 보신 분들 많을 텐데 올리브영에 엄청 많이 DP돼 있어요. 아쿠아보라는 향수인데 그라펜 브랜드가 런칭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모델이 빈지노거든요. 그래서 빈지노를 내세워서 남자의 그루밍 브랜드 이렇게 해서 거기서 출시한 향수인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이거는 좀 중성적인 향이기도 하고 여름에 뿌리기 좋아서 캐주얼 여름 룩에 잘 어울리는 향수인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오늘 준비하신 향이 다 그 느낌이 나네요. 스타일의 그 느낌이.
열심히 준비했어요.
이거는 좀 뭔가 섬유유연제 느낌이 나는데?
좀 부드럽고
네, 네네. 그럼 그런 느낌이고, 전에 것들은 예를 들 때 뭐 과일향? 우디한 거? 뭐 이런 걸 얘기했는데, 좀 빠지니까 다르다.
첫 향은 시트러스인데 시트러스 중에서도 상큼한 향이 있고 감귤처럼 달콤하고 부드러운 계열의 시트러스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좀 감귤 같은 달콤하고 부드러운 느낌의 시트러스가 쓰인 것 같아요.
향수 하면은 무난하게 접하는 딱 그런 향 느낌이 나긴 해요.
그래서 좀 어린 나이대 분들이 여름에 사용하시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빡센 스트리트 이런 거는 안 어울릴 것 같고, 빈지노님이 IF 스튜디오?
네.
뭔가 좀 그런 느낌으로 캐주얼하게 입는 그런 스트리트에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입니다.
이 향을 맡아보시고 괜찮으셨던 분들은 아쿠아 디파르마 브랜드 다 괜찮아 하실 것 같아요. 파란색 병에 이렇게 생긴 제품인데 그 향이랑 좀 비슷해요.
와우. 블레이저를 입어도 깔끔한 울보다는 막 트위드 원단이라던가 페인팅이 들어간 팬츠랑 뭐 프린트 티셔츠랑 같이 매칭한다던가 포인트가 확실하게 좀 있는 과한 코디에 잘 어울리는 향수는 어떤 게 될까요?
저의 최애 브랜드인 메모의 케두라는 향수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특이한 게 뭐냐면 첫 향에는 불호가 높을 수 있는데 금방 날아가고 나면은 깨향이랑 그런 부드러운 머스크 같은 향이 많이 나요. 그래서 화려한 룩이나 튀는 코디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런 오리엔탈 계열의 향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패키징이 그냥 완전 달라. 완전 고급이야. 근데 이게 뭔가 병이 향알못으로 봤을 땐 고급진 로션통. 고급 로션통? 뭔지 알아요?
첫 향은 자몽향 같이, 근데 그 사이에 이제 깨향이 살짝씩 나서 엄청 고소하게 느껴져요.
근데 자몽향이 살짝 나네요. 아, 그러네?
네.
그러네? 고소한 향이 난다. 아, 신기하다.
그래서 갈수록 머스크랑 어우러지면서 엄청 부드러워져요, 향이. 그래서 이거는 여름보다는 가을, 겨울에 뿌려주시는 게 좋아요.
딱 뭔가 르메르 향, 르메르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야. 그냥 뭐 이런 느낌인데, 근데 확실히 완전 다르거든요, 느낌이.
어? 네.
르메르 엄청 느낌이 잘 맞는데? 향에 따른 브랜드의 그런 게 딱 떠오르는 것들도 있고 룩이 딱 떠오르는 게 있어서 이거 확실히 그냥 딱 르메르 느낌이야.
네. 근데 이런 거는 진짜 소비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르메르 사시는 분들은 돈 많습니다. <laughs> 르메르도 원래 있어서.
<laughs>
짱구대님한테 추천해 주실 만한 향수가 있을까요?
일단 제가 이거를 추천을 잘 드리고 싶어서 인스타를 많이 찾아봤거든요. 첫 번째로는 조말론의 블랙베리 앤 베이 저 제품이랑 아까 소개드렸던 메모 이 향수인데, 그래서 제가 선물로 드린 향수도 사실 이거예요.
진짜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라면 이거는 무거워서 가을, 겨울에 뿌리기 좋으니까 블랙베리를 봄, 여름, 가을까지 뿌려주시고 메모는 가을, 겨울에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좋은데?
추천드리는 것 같아요.
나 전 좀 달달한 거 좋아하는데, 이거 달달하네요, 향이.
특징이 달달하면서도 너무 달콤하지 않고 쌉쌀한 향이 숨어 있어요.
너무, 맞아요.
그 향이 blackcurrant라는 향인데, 네,
이거 좋다. 전 이게 제일 좋은데요, 오늘 맡은 것 중에서.
다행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laughs>
아, 맞아. 그리고 요거가 가격대가 어느 정도 나가니까 가성비로 추천해드릴 것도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네, 블랙베리 앤 베이 특유의 향이 감귤 계열의 fruity 향이 나면서도 blackcurrant라는 원료의 향이 나는데 그 blackcurrant와 감귤 조합을 잘 따라 해놓은 향수가 자페르라는 향수예요. 이 향을 드릴 테니까 어떻게 다른지 한번 느껴보세요.
네. 깊이가 달라요. 와, 이게 훨씬 깊이가 있는데?
네.
그냥 완전 다른데?
네. 근데 이렇게 비교해서 맡으면 다른 게 느껴지는데 이거만 맡으면 대충 비슷한 그런 blackcurrant와 감귤의 향이 나니까 저렴이로 구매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조금 더 아저씨 같은 향이 조금 더 나요.
비슷하긴 하다. 아, 그러네요. 근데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가성비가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뭔가 향의 그런 풍부한 느낌도 그렇고 확실히 좀 넘산데? 옷 같은 걸 입을 때도 나는 그냥 뭐 가성비로 해서 그냥 뭐 깔끔하게 보이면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원단이라던가 봉제라던가 이런 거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그런 데에서 만족감을 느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딱 그런 분들은 이런 걸 사시면 되고, 가성비 느낌으로 그냥 느낌 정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그 하나 좀 확실한 건 저가랑 고가랑은 차이가 근데 확실하게 나네요. 그런 느낌이.
네.
이거 제가 쓰는 건데 이건 어때요? 마르지엘라 재즈클럽? 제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향수입니다. 이름이 재즈클럽인데 되게 고민했어요, 처음에. 왜냐면은 제가 평소에 막 알고 있던 향수 하면은 뭔가 달달하거나 뭔가 상쾌하거나, 이거는 그냥 완전 술 냄새 막 그런 담배 냄새가 진짜 나가지고.
근데 코디를 좀 화려하게 하시거나 아니면 브랜드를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향들보다 이런 향을 쓰시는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 취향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도 막 되게 향이 풍부하고 좋긴 했는데 뭔가 조금 귀염귀염한 스타일이라서 살짝 좀 묵직한 것도 있고 이거 좋았어요. 이게 <laughs> 좋았고, 가성비에서는 난 이거가 제가 평상시에 좀 시크하게 입는데 그런데 있으면은 이거에 좀 maxi한 느낌이 전 이거 같거든요. 되게 뭔가 좀 술 냄새 더 섞이고 나무 냄새 더 섞이고 그게 요거 같은데 이게 좀 라이트한 버전이라서 데일리하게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근데 진짜 제가 어울린다고 생각한 거를 딱 집으셨어요. 저는 고가로는 에르메스, 오드메르베이.
요거 근데 되게 좋았어.
중성적인 향이라 여성분들도 쓸 수 있고 향을 맡으면 향이 반짝거려요. 그런 오렌지랑 patchouli 향이 섞여서 진짜 반짝반짝한 향이 같이 나요, 초반에. 그리고 저가를 뽑자면 프라고나르.
아, 요거요?
네.
요거는 딱 스타일이 있다, 확실히. 근데 요거는 요즘에 좀 genderless 스타일로 남성분들이 막 이런 미니백 하거나 플리츠 팬츠 막 이런 것들 입거나 뭐 여성복에서 입는 그런 의류들 많이 입는데 너무 또 막 그렇게 치우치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라 genderless 느낌으로 이거는 괜찮을 것 같고, 이거는 딱 그냥 깔끔한 거, 미니멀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향 뭔가 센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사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와우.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세이로그님을 모시고 스타일별 향수 추천을 한번 해봤었는데 어떠셨나요?
일단 저는 코디별로 향수 추천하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유튜브 추천 컨텐츠를 하고 있긴 한데 이렇게 직접 와서 코디 보고 진짜 마음에 드는 향 추천해드리고 만족스러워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재밌고 앞으로도 종종 해보고 싶어요.
저는 느낀 게 뭐가 있었냐면, 난 진짜 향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그랬었는데 패션이랑 향수랑 동떨어져 있는 분야가 아니라 연상되는 스타일이라던가 브랜드도 이렇게 딱 있고, 어떻게 보면은 패션 좋아서 막 이렇게 꾸미는 사람들은 향 이런 것도 한번 관심 가지면은 자기만의 스타일을 더 꾸미고 가치관을 성립하는 데 더 좋을 것 같긴 해서 확실히 관심 가지면 재밌고 좋을 것 같아.
네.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향수에 관심이 없다가 뭐 나중에 여자친구 따라 올리브영에 그냥 갔는데 이거 그때 봤던 그거네 하고 한번 맡아보는 그 정도만 해도 저는 만족이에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반응이 좋다면 뭐 입으로 돌아올 수도 있고 그렇나요?
네.
다음에 조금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Please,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